주의 말씀이 우리 삶을 비추고 우리 인생을 비춰주는 귀한 등불입니다. 우리가 한치 앞을 내다보지 못하는 우리 인생 가운데 하나님의 말씀이 우리 인생을 환하게 비춰주면서 우리가 그것을 보고 앞으로 나아가게 됩니다. 여러분, 오늘 하루도 말씀이 내 인생의 기준이 되어서 승리하는 귀한 하루 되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하나님 아버지, 감사합니다. 오늘도 말씀하여 주옵소서. 듣겠습니다. 순종하겠습니다. 예수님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십이월 삼일 목요일 새벽기도 큐티 나눔 보겠습니다. 오늘 본문 말씀은 요엘서 이 장 일 절에서 십일 절 말씀입니다. 함께 봉독하겠습니다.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꼭대기에 덮인 것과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음이니라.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로 없으리로다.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같았으나 그들의 나중의 땅은 황폐한 들 같으니 그것을 피한 자가 없도다. 그의 모양은 말 같고 그 달리는 것은 기병 같으며 그들이 산꼭대기에서 뛰는 소리는 병거 소리와도 같고 불꽃이 금불을 사르는 소리와도 같으며 강한 군사가 주를 벌이고 싸우는 것 같으니 그 앞에서 백성들이 질리고 무리의 낯빛이 하얘졌도다. 그들이 용사같이 달리며 무사같이 성을 기어오르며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되 그 주를 이탈하지 아니하며 피차에 부딪히지 아니하고 각기 자기의 길로 나아가며 무기를 돌파하고 나아가나 상하지 아니하며 성중에 뛰어들어가며 성 위에 달리며 집에 기어오르며 도둑같이 창으로 들어가니 그 앞에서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떨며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빛을 거두는도다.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아멘.
일 절 보겠습니다. 시온에서 하나님의 임재 장소를 의미하죠. 시온에서 나팔을 불며, 이 하나님의 심판에 대한 경고의 나팔이죠. 나의 거룩한 산에서 경고의 소리를 질러 이 땅 주민들로 다 떨게 할지니 이는 여호와의 날, 이스라엘의 심판의 날입니다. 이것은 믿지 않는 자의 심판이 아니라 이스라엘의 심판의 날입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의 자녀라고 하면서 선택받은 하나님의 자녀가 얼마나 큰 죄악 가운데 하나님을 배반하는지를 알 수가 있습니다. 여호와의 날이 이르게 됨이니라. 이제 임박하였으니, 앞에 메뚜기 떼가 일으킨 재앙이 일종의 나팔 소리였습니다. 그런 가운데서 이 곤충이 일으킨 황폐함이 하나님께로 돌아오라는 권고이자 큰 메시지였고, 또 다른 큰 재앙이 이제 또 온다는 것에 대한 어떤 큰 경고였습니다. 그런데 이스라엘은 그것을 듣지 않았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이 다시 경고의 나팔 소리를 또 들려주시는 내용을 지금 말하고 있는데 완전한 심판을 말하고 있습니다. 곧 그 심판이 애굽에 내린 흑암과 같다라는 의미로 이 절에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꼭대기에 덮인 것 같으니, 이 애굽에서 심판할 때 캄캄한 흑암의 심판을 또 하나님이 주셨잖아요. 이제 그것과 똑같다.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습니다. 많고 강한 백성이라는 이 의미는 어, 메뚜기 떼 표현으로 될 수 있습니다. 많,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습니다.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으리로다. 이게 심판을 주도하시는 하나님에 대해서 지금 어, 말씀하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이제 삼 절에서 구 절은 심판의 날을 얼마나 자세히 묘사하는지 아주 적나라하게 묘사하고 있습니다. 어, 그 상황들을 여러분이 읽어보시면 이 삼 절에 불이 그들의 앞을 사르며 불꽃이 그들의 뒤를 태우니 그들의 예전의 땅은 에덴 동산, 에덴 동산이라는 것은 실제 에덴 동산이라는 것보다 아담이 살았던 이 기쁨과 즐거움이 있는 곳을 말합니다. 그래서 기쁨과 즐거움이 없어졌다는 거예요. 그리고 황폐한 들같이 철저한 심판이 이제 시작되고, 그 심판은 사 절에 말 같고 달리는 병거 기병 같다. 이게 신, 심판의 신속성. 아주 심판이 시작되면 신속하게 행하겠다는 그런 의미입니다. 그렇게 해서 지금 구 절까지 심판의 내용을 아주 적나라하게 굉장히 상세하게 말하고 있는데 구 절 끝에 보면 도둑같이 창으로 들어가니 이 생각지도 못하는 때에 심판이 이루어지는데 신속하게 또 철저한 심판으로 완전히 이루어진다. 이 말씀을 하시는 거예요. 십 절 십일 절입니다. 여호와께서 그 앞에서 땅이 진동하며 하늘이 떨며 해와 달이 캄캄하며 별들이 빛을 거두도다. 이 창조, 하나님이 창조한 범우주적 심판을 어, 말하는 것이고요. 십일 절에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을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당한, 당할 자가 누구이랴. 이 심판의 날을 전적으로 주도하시는 하나님. 그러나 여러분, 이 심판의 날이 아무리 이런 상황에 아주 두려운 상황이라도 예수 믿는 자는 구원의, 구원의 날이죠. 예. 그런데 이 예수 믿는 우리가 먼저 이 구원의 날을 맞이하는 기대도 하지만 그날은 심판의 날이니까 믿지 않은 영혼들이 심판받는 날이다라는 생각하고 믿지 않은 영혼에 대해서 우리가 평상시에 관심이 많아야 되겠습니다. 오늘 본문을 좀 세 가지로 핵심적으로 요약한다면 이렇습니다. 첫 번째는 여호와의 날의 심판은 신속하고 철저하게 완전하게 이루어진다. 두 번째는 많은 사람이 숭배하는 대상을 하나님이 완전히 폐하신다. 그 다음에 세 번째는 여호와는 위대하시고 두려운 존재이고 여호와를 당할 그 어떤 우상도 어떤 피조물도 없다. 이것을 오늘 본문에서 이 세 가지를 말씀해 주고 있습니다. 그런데 실제 핵심 구절은 이 절 한번 보겠습니다. 곧 어둡고 캄캄한 날이요 짙은 구름이 덮인 날이라. 새벽빛이 산꼭대기에 덮인 것 같으니 이는 많고 강한 백성이 이르렀습니다. 이와 같이 이와 같은 것이 옛날에도 없었고 이후에도 대대에 없으리로다. 십일 절 여호와께서 그의 군대 앞에서 소리를 지르시고 그의 진영은 심히 크고 그의 명령을 행하는 자는 강하니 여호와의 날이 크고 심히 두렵도다. 당할 자가 누구이랴. 여러분, 심판의 날은 분명히 하나님이 약속하셨습니다. 그리고 우리가 죄악 가운데 불순종으로 계속 갔을 때, 그리고 우상을 섬길 때 결과적으로는 나중에 심판을 받게 된다는 거예요. 여러분, 심판의 날이 얼마나 두려운 날인지 상세하게 가르쳐주고 있습니다. 그리고 어, 신약 성경에 와서 이것을 어, 정말 지옥, 지옥은 정말로 아무도 어, 대꾸도 아니하고 또 기도도 듣지도 아니하고, 그래서 누가복음 십구 장에 보면 어, 부자 나사로와 아, 부자와 나사로의 그 비교로 있는데, 예, 여러분 이 부자 나사로가 얼마나 어, 비교되는지, 그러나 부자이기 때문에 지옥 가고 어, 그렇게 한 게 아니라 예수 안 믿기 때문에 예, 지옥을 간 것입니다. 이런 것들을 보면서 오늘도 어, 정말 예수 없이 살 수 있다고 하는 사람들이 얼마나 많은지 모릅니다. 어, 불쌍한 영혼들이죠. 그것을 우리가 어, 가진 것을 부러워하고 또 그 사람의 스펙을 부러워하고 따라가는 것이 아니라 저, 저 속에 생명이 없음을 불쌍히 여기는 그런 눈이 필요합니다. 이게 하나님의 관점에서 보는 눈이 굉장히 필요합니다. 그러니까 심판의 날은 분명히 있다. 그것은 우리는 구원의 날이지만 믿지 않는 사람은 심판의 날이다. 오늘 이 말씀을 들으면서 경고의 나팔 소리를 들으라라는 제목인데, 하나님이 우리에게 하시는 말씀은 구원받은 자가 믿지 않는 영혼에 대한 관심을 가져라 라는 음성으로 어, 들립니다. 그러니까 여러분이 이 종말론적인 에, 긴장감을 가지고 항상 오늘이 마지막이다 하는 마음을 가질 때, 여러분 오늘 마지막이면 어때요? 만나는 사람도 귀하고 이 시간도 귀하고, 그러나 예수 그리스도를 전할 시간적인 여유가 없다는 거죠. 그러면 꼭 전해야 합니다. 누구라도 전해야 합니다. 시간이 많지 남아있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내가 받은 복음을 꼭 되새기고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구절에 보면은 도적같이, 도적같이 임한다. 예, 도적이 미리 예약하고 어, 집을 털러 오는 것이 아니고 어느 순간 쑥 들어왔다가 가져가는 것. 그런 것 같이 도적같이 생각지도 않은 때에 주님이 예, 심판날은 온다는 거예요. 어, 주님의 재림을 생각하면 아무도 모릅니다. 누구나, 누구도 모릅니다. 그러나 도적같이 온다는 거죠. 이게서 우리가 준비해야 되고, 또 오늘이 내일 올지 모르고 오늘 이 순간이 올지 모릅니다. 그러나 항상 준비해서 우리가 받은 복음을 믿지 않는 자에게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 무엇을 하더라도, 누구를 만나더라도, 어디에 있더라도 내가 가진 복음을 전하는 여러분 되시기를 간절히 소망하고, 전할 때에 그 복음의 능력이 곧 하나님의 능력임을 여러분이 아마 체험하게 될 것입니다. 그러면 이 복음의 능력은 곧 내 삶의 능력으로 이어져서 결국은 내 삶의 문제까지도 승리하게 되는 하나님이 덤으로 주는 축복이죠. 복음 전하는 자에게 주시는 축복입니다. 오늘 하루도 믿지 않는 자들을 한번 생각해 보시고 그런 가운데서 하나님의 경고의 나팔 소리가 내한테 들림으로 나를 통해서 그들에게 전해지는 그런 귀한 하루가 되기를 간절히 소망합니다.